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좀 덥네요. 어, 비고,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서 이제 후덥지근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저번 주에 삼 일 전에 와가지고 기피제를 사용을 했어요. 기피제를, 어, 벌레가 많이 오니까 기피제를 한 여섯 뚜껑 정도를 이십 리터에 어, 희석을 했어요. 희석을 하고 건채류 그거를 뭐 한 세 뚜껑, 두 뚜껑 정도 타서 혼용을 해서 그렇게 시비를 했습니다. 시비를 해보니까 어, 벌레가 지금 보시면 하나도 안 먹었죠. 다른 밭에는 벌레가 많이 먹었는데 <clears throat> 여기는 지금 벌레가 안 먹었고 고추가 아주 싱싱하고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희 밭에는 농약을 하나도 안, 사용을 안 했고요. 어, 그런데도 이렇게 고추가 아주 튼튼하게 벌레를 하나도 안 먹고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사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튼실하죠. 이렇게 고추도 굵고 아주 잘 자랐어요. 여기도 보시면 많이 땄는데도 이렇게 아주 크게 굉장히 많이 열렸네요. 여기도 이렇게 많이 열렸고 여기도 이렇게 많이 열렸고, 네, 많이 열렸어요. 음.